필통 영문법 비교 단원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사실 비교 단어는요, 우리가 이미 예전에 한 번씩 다 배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비교나 최상급 같은 걸 배운 거는요, 거의 잘 잊지 않고 잘 기억하고 계세요. 그쵸? 그래서 요 단원을 할 때는 그냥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거 어, 기억을 잘 되살려 본다라고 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조금 더 새로운 거 몇 개를 조금 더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그냥 시작할게요. 이제 우리가 대부분 단어장에서 외우는 형용사나 부사들은 다 원급입니다. 원급은 뭐 별거 아니, 별로 어려운 말 아니죠. 그냥 원래 모양이란 뜻이죠. 그 원급에 어, 얘네들이 다 비교급도 가지고 있고 최상급도 가지고 있었죠. 그렇죠? 우리가 비교급 만드는 방법, 최상급 만드는 방법은 다 알고 계세요. 비교급은 끝에다가 이알을 붙이고요. 최상급은 끝에다가 이에스티를 붙여서 어, 비교급은 더 뭐뭐한이란 뜻으로 쓰고요. 얘는 가장 뭐뭐한이란 뜻으로 쓰죠. 어, 가장 기본되는 거니까 그냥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이런 애들이 이제 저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비교 또는 최상급을 만드는 방법이죠. 이런 식으로 가죠. 그 다음에 이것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단모음 단자음이라 해가지고 자음, 아니, 모음 하나, 자음 하나인 단어들 같은 경우에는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일 때 맨 마지막 단어들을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. 와이로 끝나는 단어들은 어, 아이로 바꾼 다음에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다음에 어, 여기 좀 조, 어, 자세하게 나와 있네요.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이, 이렇게 끝나는 형용사들이 대부분 길어요. 그래서 말이 길죠. 어, 그쵸? 그래서 이런 애들은 다 어, 보통 음절이 삼음절, 이음절이 넘어가고 그런 애들은 이제 보통 직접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이기보다는 앞에다가 모어이나 most 같은 걸 붙여가지고 최상급이나 어, 비교급을 만들죠. 뭐 얘네들도 다 아는 단어니까, 아는 거니까 넘어갈게요. 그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따로 외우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런 애들은 그냥 직접 이알을 붙이기도 하고 아니면 앞에다가 모어이나 most를 붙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일 번이나 이 번이 둘 다 가능한 겁니다. 원래대로라면은 그냥 일 번으로 만드는 애들은 일 번으로 만들고요. 이 번으로 만드는 애들은 이 번으로만 만드는데 지금 그 두 개가 다 가능한 애들이 있다, 있더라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어, 뭐 따로 막 이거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. 그렇죠? 그냥 둘 다 가능한 애들도 몇 개 있다더라. 그 다음에 이제 따로 외워야 하는 건 사실 사 번이죠. 어, 여기 불규칙 변화들은 어, 아마 대부분 많이 기억하고 계실 건데 그래도 조금 더 어, 만약에 어, 조금 새로운데 약간 이런 게 있다면은 외워주셔야 됩니다. 얘네들은 다 중요하거든요. good이나 well이나, 그러니까 well이 부색 비교급이잖, 아니, 부사잖아요. 얘네들은 둘 다 비교급과 부사가 똑같이 생겼고요. Bad, ill, worse, worst, 그쵸? 얘네들도 잘 봐두시고요. Little, less, least, many, much, more, most 얘는 다 똑같이 가고요. 그 다음에 far은 이 둘이 똑같은 far인데 어떤 애는 비교급을 이렇게 쓰고 어떤 애는 비교급을 이렇게 쓴대요. 그러니까 둘의 차이는 앞에 요 farther는 단순히 정말 거리가 더 멀 때 쓰는 비교급이라고 쓰시면 되고요. 요 further이라는 말은 약간 훨씬 더한 약간 이런 뜻으로 쓰거든요. 정도가 더 뭐뭐한. 근데 뭐 굳이 이거를 구별해서 외운다기보다는 그냥 일단 far은 어 완전 순수하게 거리가 더 멀 때 쓰는 far의 비교급이 따로 있고 그거랑 좀 다른 뜻으로 쓸 때 far의 비교급은 또 따로 있다더라 정도가 far은 비교급이 두 개더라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 플러스 than 보겠습니다. 여기 비교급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보통 문장을 쓰는데 이게 제일 잘 알고 있는 비교급 구문이죠. 비교급은 어, 그러니까 비교급 형용사를 앞에 쓰고 근데 보통 형용사기 때문에 비교급 구문들이 보통 이런 형태로 나와요. 뭐 꼭 이렇다라는 건 아닌데 주어 쓰고 이제 비동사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 형용사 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han 쓰고 그리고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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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죠. 이 비- than이 뭐뭐보다라는 뜻으로 뭐뭐보다라는 말은 더 뭐뭐한이란 뜻의 비교급 형용사랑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둘이 같이 많이 자주 다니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거 만드는 방법은 다 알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고요. 얘네들은 이따가 할게요. 이 번부터 가볼게요. than이 없는 비교급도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이거 잠깐 지울게요. than이 없는 비교급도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. 우리가 이런 문장을 독해할 때 이미 많이 봤습니다. 그냥 어, 더 뭐뭐 하더라. 약간 이런 뜻으로 그냥 쓴 거예요. 비교 대상 없을 때는 당연히 그냥 비교 대상 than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를 안 써도 상관이 없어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삼 번. 이제 삼 번이 이제 자주 나오는 애들인데 비교급의 강조죠. 어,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똑똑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나는 진짜 엄청 똑똑하다라는 말을 할 어떻게 만드나요? 라고 하면은 어, 백이면 돼. 다 이렇게 말합니다. 여기다가 very를 붙이시죠. 그게 맞아요. I'm very smart 라고 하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나는 내 남동생보다 똑똑하다라는 말이 있다고 해봅시다. 그렇죠? I am smarter than my brother 이란 말이 있습니다. 나는 내 남동생보다 훨씬 더 똑똑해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. 그러면은 요 앞에다가 더 많이라는 말을 붙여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제 그게 조금 헷갈리기 시작하는 건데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요 자리는 얘하고 다르게 얘를 강조하겠다고 very를 쓸 수가 없어요. 요 자리는 이제 비교급을 강조해줘야 되는 말인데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로 very를 쓸 수 없다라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그렇죠? very를 쓸 수 없으면 뭘 쓰나요? 라고 했을 때 얘네들을 쓴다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렇죠? 요거 더 여기다 still 하나 더 있어요.
얘네들을 쓴다라는 게 더 중요, 이것도 중요하죠. 그쵸? 사실 very를 쓸 수 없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very 대신에 이런 애들을 쓴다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내 남동생보다 훨씬 더 똑똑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여기 중간에다가 저거 네 개 중에 아무나 갖다 쓰시면 됩니다. I am much smarter than my brother 이라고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얘네들이 지금 많이, 많이, 먼, 심지어, 여전히란 뜻이 있거든요. 그렇죠? 근데 얘네들을 비교급을 강조해서 쓸 때는 뜻이 다 똑같아요. 훨씬이란 뜻으로 쓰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아무거나 갖다 쓰셔도 상관없어요. much라고 해도 되고 even smarter이라고 해도 되고요. 그렇죠? 상관없습니다. 이거는 이제 넘어갈게요. 위에 거 아까 넘어간 걸 잠깐 보겠습니다. 아까 넘어간 게 얘하고 얘인데 위에 거부터 봐볼게요. 지금 이 단원에 as as 원급 비교문은 나, 그러니까 원급 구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원급 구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. I am smart as my bro, 그냥 my brother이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봐보면 이 문장 자체는 나는 내 남동생만큼 똑똑하다라는 문장이죠. 그러면은 요 I가 my bro랑 지금 똑똑한 정도가 똑같다라는 원급 비교라고 해서 원급 구문이 돼요. 동등 비교문이라고 하죠. 우리가 보통 이거를 동등 비교문이 되는데 얘의 부정문이 어떻게 되냐면요. 얘를 부정할 때 어떻게 쓰냐면 I am not as smart as my brother 이렇게 쓰거든요. 얘는 그러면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내 남동생만큼 똑똑하지 않다가 되거든요. 위에가 나는 내 남동생만큼 똑똑하다니까 밑에는 내 남동생만큼 똑똑하지 않다가 됩니다. 그러면은 얘가 어떤 뜻이 되냐면은 어, 내가 나보다 남동생이 더 똑똑하다는 뜻이 돼요. 내가 남동생보다 좀 똑똑하지 못하다라는 뜻이 됩니다. 위에 거는 동등 비교문이어서 얘네들이 똑같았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을 이제 그 말을 부정하면서 얘네들 사이에 차이가 생겨버린 겁니다. 그러면 차이가 생겼으면 우리가 그 문장 자체에 비교급 형용사가 끼어들 여지가 생겨요. 왜냐면 지금 얘네들은 이제 더 이상 똑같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 문장에 이 문장을 less라는 말을 써가지고 어, 바꿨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기 이제 비교급이 생긴 거죠. 왜냐면 지금 이 문장 자체는 내 남동생이 나보다 더 똑똑하다. 나는 남동생만큼 똑똑하지 못하다. 라는 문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 뜻이 되니까. 그래서 얘는 바꿨으면은 I am, 아이고, not이 나오면 안 되는구나. Less smart than my brother 이 되겠네요. 얘는 이렇게 그래서 바꿨을 수 있다더라. 그래서 요 원급 비교의 동등 비교문의 부정문은 요 less 플러스 원급 플러스 than으로 바꿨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아, 네, 됐죠? 참고로 여기는 원급 자리예요. 당연하겠죠? less랑 비교급을 또 쓰는 건 좀 이상해요. 그렇죠? 그래서 less, 그 다음에 원급, 그 다음에 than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밑에 거 해볼게요. 어, 얘네들은요.
O, 오알로 끝나는 애들이죠, 대부분. 오알로 끝나면서 약간 비교급 형용사의 뜻을 가진 애들이에요. 누구보다 더 위에, 더 아래에, 더 잘난, 더 못난, 어, 이전에, 그거보다 더 옛날에 약간 이런 뜻으로 쓰는 말들이거든요. 얘네들은 애초에 가진 뜻이 약간의 비교의 뜻이 있어요. 누구보다 더 높은이란 뜻으로 이렇게, 그쵸? 그러니까 더 높거나 낮거나 약간의 애초부터 태어나기를 비교의 뜻을 갖고 태어난 애들이라서 어, 그냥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I am superior than my brother. 난 내 남동생보다 더 우수하다라는 말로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쵸? 얘 자체가 비교급 형용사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런 애들을 우리가 라티노 비교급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라티노 비교급이라는 말을 많이 또 들어볼 것 같아서 지금 말을 해주는 겁니다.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런 애들은 그 than을 써야 되는 자리에 too를 씁니다. 그쵸? 이렇게 되면 요 too는 해석은 뭐뭐 보다라고 해석하셔야 될 거예요. than처럼 해석을 하셔야 돼요. 나는 내 남동생보다 더 우수하다라는 말로 쓰시면 됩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요, 여기 too 쓴다. 요런 애들은 비교 구문을 만들 때 too를 than 대신 too를 써놔라 까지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